자, 신랑님이 살짝 신부님 이마에 살짝 이마 이마 살짝 들어가서 이마 닿는 느낌. 호호호호호 하는 느낌. 오케이. 자, 앞에 보시고요. 이쪽으로 밝게 하나, 밝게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또 살짝 마주, 이 상태에서 마주. 자, 신랑님 웃겨주세요. 신부님. See me, see me, 하트. 오케이. 밝게 하트. 하나, 둘.
Cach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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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dazo de cielo que Dios me dio. Te miro y te miro y al fin te miro, de mi corazón te siento. Me preguntan por qué eres mi cachito.
Cutting fantasy, and you're the only one for me. And for 'Cause I just begun to see your time. Like a dream come true, and you're the only one for me. And for
엉덩이 이제 됐어요. 다시 오케이, 스탑 됐어요. 무릎 약간 됐어요. 됐어요. Good. 좋아요. 됐어요. 됐고. 오케이. 손. Good. 자, 좋아요. 됐어요. 자, 또 렌즈.
예, 방 축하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아,
엔지도 없어요?
엔지
신부도
아,
아, 여기 끝쪽에, 끝쪽에. 아, 그러면 잠깐 밀어갖고. 자, 오케이, 카메라. 자, ready. 한 번 더. 자, good. 박수, 박수. 오케이, 자, 카메라 ready. 카메라. 됐어, 됐어. 자, ready. 자, 카메라, 오케이.
먼저 바쁘신 와중에 식장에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표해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시작에 앞서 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신랑 유승호 군의 사촌형 전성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Thank you for everyone who has come today, especially those who came from all the way from uh, Australia to celebrate. So I'm today's M C, and I'm also Alex's cousin Patrick. So now we are we're gonna we're gonna start the wedding. 자, 지금 지금부터 신랑 유승호 군과 신부 angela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would like to introduce Alex's mom Charlotte and Angela's mom Cindy. A round of applause, please. 자, 양가 어머님 입장. 자, 양가 어머님 맞절. Take a bow, please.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들 향해 서주시고, 자, 양가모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Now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at the moment, Alex is coming. Let's give him a big hand, please. 자, 신랑 입장. 예, Here a big hand, please. 자, 제가 신부 입장을 외치면 신부가 긴장하지 않도록 따뜻한 격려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자, 더욱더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부 엔젤라 양의 혼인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묻는 질문에 어, 명확하게 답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answer the yes to ask question of officiant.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I'll ask uh, groom first. 신랑 유성호 군은 신부 엔젤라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Do you? 예. 어, 다음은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I'll ask bride next. 어, 신부 엔젤라 양은 신부 유성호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Do you, Angela, take 유성호 to be your husband?
Love each other. So you may now place the ring on.
잠시만.
이 신랑님에게 사랑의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자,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승호 군과 신부 엔젤라 양은 부부가 되었음을 어, 선언하겠습니다.
네, 어, 두 사람은 오늘 어, 하객 여러분 앞에서 어, 부부가 됐음을 선포하겠습니다. I hereby pronounce you husband and wife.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자, 서로 따뜻한 포옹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 자, 우리 신랑 얼굴이 하나, 둘, 셋 하면 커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one, two, three. We'll now cut the cake with your hand. Your first bite, the meaning of the first bite is that the groom will feed the bride well forever, as well as uh, cook tasty and healthy foods for her all the time. 자, 신랑 신부에게 서로 케이크를 한 조각씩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Now, bride, bride's turn, and it's your turn.
오늘 저와 엔젤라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우리 모든 가족들, 친구들, 지인분들, 그리고 우리 화생방중대 부대원들 모두 감사합니다. 저와 엔젤라는 참 재미나게 만났습니다. 확률상으로도 존재하지 않는, 존재할 수도 없는 그런 만남 같고, 레스토랑에서 일하면서 이제 조그만한 takeaway 스시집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거기 자주 오시던 손님과 이제 친하, 친해지게 되었고, 그 손님이 저를 좋게 봐주셨는지 자신의 부하 직원인 어, 엔젤라를 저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엔젤라는 저에게 문자를 보내 같이 자신의 친구가 댄스 퍼포먼스를 하는데 같이 가자고 했지만 저는 일해야 한다며 거절했습니다. 첫 번째. 그 다음 주인가 저녁을 한번 사겠다고 만나자고 했는데 또 흔쾌히 오케이 해주었고요. 만나서 맛있는 한식 먹고 디저트까지 먹고, 아 저는 아 여기까지지 않을까, 만남이 여기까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엔지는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다시 만나자고 언제 또 다시 만날 수 있냐고 저에게 물어봐 줬습니다. 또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레고 좋았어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렇게 만나고 얘기하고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니면서 우린 연인이 되었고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서로 부부가 되기 위해 서약을 하고 또 여러분 앞에 맹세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평생 잘 살게요, 행복할게요 라는 말 하지 않겠습니다. 보여드릴 겁니다. 주변 모든 사람들한테 우리 이렇게 잘 살고 있다, 행복하다, 영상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사진도 찍어서 일상 올리고 그 누구보다 행복한 모습 보여드릴 겁니다. 사랑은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 행동에 옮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봐주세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
자, 신랑은 천천히 걸어가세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 자, 신랑 신부 행진. 자, 박수. 박수 소리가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조금만 넓게 서보시겠어요? 아버님.
또.
바꿀까? Thank you.
여보, um, today we having a wedding with you, and we've been waiting for a long time this moment. And as we promised, I'm gonna respect you and don't get fiery anymore, and we'll be happy. We'll live happy life. Okay? Bye bye. 사랑해.
Alex, hello. Um, today we have our wedding, and I'm feeling quite nervous because you're going to become my 남편 for real, <laughs> even though we've been saying that for fun, um, it's become a reality. And I'm just letting you know that I'm going to take care of you and we're going to live our best life together. And I'll go to the gym <laughs> with you. I won't question it. And I'll look after my health and look after you and make sure that each day we're smiling and talking and communicating to each other and bringing our best selves. So I can't wait. <laughs> Love you. 사랑해요.
승호야, 사랑해. 행복하게 살아.
승호야, 너무 사랑한다. 우리 저 며느리 angela 정말 그 정말 중전마마나 공주처럼 꼭 모셔라. 어, 저 배려하는 거에 대해서 그 열 개를 배려했으면 하나 하나 받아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어, 끝까지 정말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고마워.
Uh, congratulations, Angela and Alex.
Congratulations, Angie and Alex.
Hey, congratulations, you guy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Angie, on your wedding. I'm so glad to be here, and we can't wait to um, have Alex as an in-law. Thank you.
렉스 형 결혼 정말 많이 축하드리고 호주에 있었을 때 진짜 정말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 자, 엔지랑 행복한 신혼생활 되시길 바랄게요. 진짜 많이 축하드려요, 형.
축하드립니다.
네, 어, 승호 형, 어, 전역하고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결혼에 멋있는 데서 또 턱시도도 멋있게 입고 해서 정말 좋습니다. 오랜만에 봐서 좋았고 결혼 정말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네, 축하합니다.
아, 승화 결혼 축하한다. 끝났는데.
축하해, 승호야. 어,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